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곧!
불혹의
작당 모의!
안녕하십니까. 자, 반갑습니다. 오늘도 불톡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컨텐츠 여행입니다.
빠밤.
왕.
저는 진짜 여행 다니거나 하는 경험이 좀 사실 많이 없어가지고 아버지 어머니가 막 끌고 가거나 하는 경우 아니면은 어디를 뭐 많이 간다든지 이런 경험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사실 조금 두려운 부분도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예, 그리고 또 어떤 때는 아 막연히 막 어, 한번 나도 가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떤지 한번 그런 이야기를 한번 살살살 풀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질문이 참 여러 가지가 많이 있는데 그 중에 여행 스타일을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아,
음.
저는 이제 아예 모르니까 문외한의 시점에서 한번 여러분들한테 질문을 드리고 할 건데, 일단은 그 본인의 여행 스타일은 어떤지 한번 이야기를 들어보고 싶어요.
저는 밥이냐 구경이냐 하면 저는 구경 쪽이 조금 더 선호하는 편이어서 그래서 뭐 만약에 밥을 먹기 위해서 막 두 시간, 세 시간 기다린다 이러면 시간이 조금 아깝다는 생각이 있어요.
아, 아하.
그러면은 두세 시간 동안 구경을 할 수 있는 걸 못 하게 되는 거잖아요.
어, 그죠.
그래서 그게 만약에 국내 여행일 때는 괜찮거든요. 근데 약간 뭐 좀 약간 돈 들여서 내가 <laughs> 좀 멀리 갔다.
아,
근데 그러면 그게 다 시간이 곧 돈인데.
아, 그렇죠. 한정된 시간 안에.
예, 그래서 다 돌아봐야 돼서 밥보다는 구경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런 여행 스타일이 여동생이랑 맞거든요. 그래서 여동생이랑 여행을 한다 하면 <laughs> 하루 종일 돌아다녀요.
어. 아, 그 굶주린 상태에서 계속 막, <laughs>
예, 예. 그래서 밥은 간단하게 먹고, 그래서 숙소에 그 저녁은 싸와서 그냥 간단하게 먹더라도 구경을 좀 더 하는
오,
음,
편입니다.
오. 야, 이거는 저는 사실, 어, 모르니까 하는 얘기일 수도 있는데, 보통 여행하면 식도락 이런 얘기가 좀 많아가지고.
네. 예, 예. 아니, 그러니까, 예.
<laughs>
그러니까 맛있는 거를 싫어하는 게 아니라 가치 판단을 하는 거죠.
네. 아,
음.
그래서 맛있는 거 있을 때는 먹는데 그게 만약에 시간이 오래 걸린다 하면 포기하고 미리 예약할 수 있는 식당이다 그러면은 예약해서 즐길 수도 있잖아요.
아,
네, 그런 식으로 시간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구경을 <laughs>
아. 그럼 저울질을 해가지고 일단 구경 쪽으로 팍. <laughs> 아, 네네네.
예, 맞아요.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일단 여기저기 많이 돌아본다 쪽에 가깝다는 거네요.
예. 네, 눈이 즐거워야 돼요.
오, 오. 아니, 조이님은 어떠세요?
저는 따지자면은 구경파에 더 가깝긴 한데, 근데 저는 보통 그게 혼자 여행일 경우엔 구경파로 가겠죠?
네.
근데 이제 같이 가는 대상에 따라서 달라져요.
음.
음,
아, 그 스타일을 다 맞춰주는 거예요?
네, 제가 그래도 여행을 안 다녀본 건 아니기 때문에 저보다 안 다녀본 사람한테 더 많은 경험을, 자기가 원하는 경험을 했으면 하는 마음에 그 사람한테 최대한 맞추려고 노력을 해요.
음, 오,
그러면은 혼자 다닌다고 했을 때는 좀 어떤 쪽에 가까운 것 같아요?
혼자 다닐 땐 구경이죠.
아, 오,
왜냐하면은 베를린에 갔을 때 혼자 갔었거든요. 근데 너무 심심한 거예요.
베를린.
말할 대상이 없잖아요.
음,
근데 또 먹는 것도 같이 먹어야 다양하게 먹을 수
아,
아, 맞아.
있고, 그런데 또 싫은 거예요. 혼자 먹기는 그때는.
음.
음,
<laughs> 그래서 그땐 나도 모르게 어쩔 수 없이 구경파가 된다.
아, 비자발적
아,
네, 비자발적 구경파.
구경파네요. <laughs>
근데 그래도 비중을 두자면은 전 구경파에 더 가까워요. 사진 찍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다니면서 사진 찍는 거를 더 선호하는 스타일입니다.
음,
먹는 것보다.
아, 어, 조금 비슷한 부분들도 조금 있는 것 같기는 한데,
음,
네,
예, 아, 그래도 최대한 좀 맞춰주는 쪽에 가깝다고 하시니까, 어, 그렇구나.
네.
하긴 뭐, 그쵸. 이제 또 같이 가고 그럼 또 이제 같이 여행하는 맛이 그거잖아요. 다 같이 즐겁게 행복하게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그 행복감을 함께 느끼고 오는 거?
음. 아, 맞아요.
예.
맞아요.
그런 부분에 좀 초점이 맞춰진 것 같아가지고, 어, 그렇죠, 그렇죠.
음.
그런 것도 있겠다.
이것도 어, 같이 가는 사람이 잘 맞아야
아,
아, 그건 그렇죠.
행복한 여행이 되는 겁니다.
그건 그렇죠. 예.
근데 그렇게 되니까 좀 같이 그런 사람들이랑만 여행을 가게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흔히 여행 메이트가 있는 사람들이 부럽긴 해요.
하긴 그런 경험이 없어서 그런가 마냥 그 유튜브나 이런 데에서 막 그 여행 콘텐츠도 진짜 많잖아요.
네.
그런 것들 보다 보면은 어 그래 한 번쯤 저렇게 막 가보는 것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보통 보면은 혼자 다니거나 하는 경우가 좀
음.
음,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사실 저는 좀 그게 좀 무섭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하더라고요.
아,
음.
아, 우리나라도 아니고 말도 안 통하고 이러는데 저렇게 참 다닐 수 있다니 대단하다 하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 그래도 참 대단하신 것 같아요. 좋아요. 스타일은 이제 제가 알 것 같고 그러면은 딱 그 여행을 가기 시작하는 그 도입부부터 한번 물어볼게요.
네.
그러면은 어, 여러분들은 그 여행 갈 때 항상 챙기는 물건이 있다 하면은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저 같은 경우는 몇 가지가 있는데, 저는 일단 J예요.
네, 네. 아, 계획형,
엠비티아이.
네,
음.
계획형.
엠비티아이가 J여서 일단 그 list up이 있어요. 그래서 항상 여행 갈 때 챙겨야 되는 것들을 아예 메모장에다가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하나하나씩 체크하면서 넣어놓는 스타일인데 보통 그런 거 기본적인 것들 적혀 있어요.
네네.
뭐 충전기, 전자제품, 세면도구, 화장품, 의류, 상비약 이런 거 챙겨놓는데 상비약은 약간 보험처럼 항상 챙기면 안 아프고 안 다치는데 안 챙겼을 때 항상 다치고 아프더라고요.
어,
<laughs> 그래서 항상 부적처럼 상비약을 항상 챙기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여행 일정을 전 항상 엑셀 파일로 작성하거든요.
아,
<laughs>
<laughs>
그것을 보던 안 보던 챙겨야 해요. 그래서 예전에는 핸드폰이 갑자기 먹통이 될 수도 있잖아요.
음.
그래서 프린트를 다 해서 갔었어요. <laughs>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아,
잃어버릴 수도 있고 핸드폰이 먹통이 될 수도 있으니까 프린트까지 해갔는데 그렇게 안 한 지는 한 일, 이 년 정도밖에 안 된 것 같아요.
음.
무조건 프린트해서 예, 파일에다가 해가지고 탁 넣어놓고 제일 먼저 그거 먼저 넣어놓고 했었어요.
아, 계속.
그래서 저는 약간 좀 여행 계획을 한 D, A, B, C, D안까지 싸 <laughs> 넣는 스타일이거든요.
아.
그래서 그 여행 계획 안에서 만약에 이게 A안이 빠그러졌을 때 어, 괜찮아. B안이 있으니까. B안도 안 된다고? 그럼 C안이 있으니까. <laughs> 그래서 D안까지 챙겨놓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행 계획표를 그래서 혹시 몰라서 보여드리려고 잠깐 가져왔거든요.
아, 네.
<laughs> 약간 요런 식으로 짜나요. 그래서 항상 전 제목을 지, 지어놓거든요.
음.
일본 여행 갔을 때는 요코소 어디 이렇게 해놓고 여기는 Let's 홍콩 막 이런 게 적어놓고 그 <laughs> 제주 여행 갔을 때 혼자 없, 없어예 이런 거 적어놓고.
Let's go 홍콩.
나 저런 계획표 인터넷으로만 봤지 실제로는 처음 봐.
<laughs> 아, 그래요? 아, 전 무조건 준비를 합니다.
어. 아, 그러면은 항상 챙기는 물건이라고 하면은 이제 엑셀이시네요.
네. 엑셀 시트요.
어, 대단하다.
<laughs>
정말.
그러니까요.
자, 그러면은 어, 여행 갈 때 항상 챙기는 물건 스칼렛님은 어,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
아, 일정표.
<laughs> 어. 자, 좋습니다. 아, 굉장히 <laughs> 아, 굉장히 사무적이네요.
아.
<laughs> 자, 우리 좋이님은 어떤 거를 좀 중요하게 챙기시나요?
저는 스칼렛님하고 정말 다른 것 같아요.
네.
전 무조건 그냥 여권, 신용카드만 있으면 돼.
아, 네네.
아.
이거고, 나머지는 없으면은 혹시라도 빠뜨리면 그 나라 가서 사자.
음.
이런 스타일입니다.
음,
그래도 제가 꼭 반드시 챙기는 거는 이만 암페어 보조 배터리.
네.
아.
음, 제 배터리가 또 상태가 안 좋기 때문에 이만 암페어 필요하고 구글맵 쓸 때 많이 배터리를 잡아먹더라고요.
음. 아, 그죠, 그죠.
그리고 로밍을 하든 이심을 하든 심을 바꿔 끼든 배터리를 굉장히 많이 잡아먹습니다.
음.
해외에 가면은.
아, 그죠.
그래서 이만 암페어 보조 배터리는 무겁지만 전 필수로 갖고 다닙니다.
뭐 이제 막 삼만, 오만짜리도 있더라고요.
아, 진짜요?
이만, 이만한 벽돌처럼 <laughs> 생겼는데, 어, 그런 파워 뱅크 막 이런 것도 있어가지고, 어,
음, 음, 음. 네.
참고로 그 배터리 비행기 탈 때는
맞아요. 용
아, 그쵸, 그쵸.
예,
용량
기준이 있어.
기준이 있어요.
제한 있죠.
네.
네네네.
그리고 저는 일본에 갈 때 더 챙기는 게 있어요.
네.
두루마리 화장지를 챙겨요.
화장지요?
왜냐면 일본이 화장지가 영 점 오 겹인지 너무 얇아요.
아,
아, 아, 우리는 화장지를 아끼분이다.
진짜.
<laughs>
아니, 스칼렛님도 겪어보지 않았나요? 그 얇은.
아, 전 그냥 많이 뭉쳐서 써요.
아,
아니, 근데 그게 좀 이렇게 계속 이렇게 타드르륵 하기 너무 빡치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애초에 집에서 두루마리 휴지 사 겹짜리를
아, 아,
오.
챙겨갑니다.
아, 조이님은 휴지를 챙긴다. 여기, 여기 스칼렛님은 <laughs> 스무 번 더 갚는다. <laughs> 아, 그렇구나. 아, 일본이 또 그렇게 얇아요?
네.
아니, 난,
네, 엄청 얇아요, 진짜.
음, 얇은 편이긴 한 것 같아요.
어.
어. 그냥 진짜 뭐 기름종이 같다 <laughs> 느낌이 들 정도로 반투명한 느낌의.
아, 기름종이? 혹시 갱지?
비슷해요.
어,
네.
<laughs>
어. 그렇군요.
네.
자, 그럼 여행 갈 때 이렇게 챙겼어요. 그 다음에 그러면은 기억에 남는 여행지가 혹은 에피소드나 뭐 요런 거 있으면은 간단하게 소개를.
여행지는 그 캐년 투어를 가족 여행으로 다녀왔거든요.
그랜드 캐년?
그랜드 캐년도 가고 브라이스 캐년 가고 앤텔로프캐년 가고 <laughs> 거기에 이렇게 캐년 투어를 이렇게 이 박 삼 일 동안 돌았었어요.
오. 아.
근데 오 진짜 그 캐년이라는 그런 협곡 자체가 우리나라에는 잘 없기도 하고 사이즈 그 규모 자체도 듣도 보도 못한 사이즈가 이렇게 눈앞에 펼쳐져
음, 그죠.
음.
있으니까 어 약간 진짜 압도당하는.
음.
그리고 미국은 자연보호를 명목으로 해서 우리나라처럼 펜스나 이런 걸 전혀 만들어 놓지 않아요.
어,
음.
그래서 그냥 낭떠러지인 거예요. 그래서 자료를 잠깐 가져왔는데
엄청
멋있다.
여기는 홀스슈 밴드라는 곳인데 진짜
멋있다.
홀스슈밴드.
네, 이게 말굽 모양으로 흐르는 물길이어서 horseshoe 말굽
아,
아, 말고?
네, 모양의 밴드.
음.
음.
여기도 보시면 펜스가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그냥 갑자기 이렇게 보다가 어, 여기서 진짜 사람 하나 죽는 건 일도 아니겠다라는 생각이 <laughs> 들 정도로
어.
아,
이게 진짜 바로 이렇게 눈앞에서 볼 수 있어서 좋기도 하고 무섭기도 하고 대자연의 어떤 그런 거를 확 느꼈던 엄청 인상적인 여행지였습니다.
네. 음,
무서운데?
무서워요. 실제로 가서 사진 왜 찍겠다고 슬금슬금 앞으로 가서 찍는 사람도 있어요.
네.
절벽 끝에.
맞아요, 맞아요.
그러다가 사고 나는 경우도 몇 건씩 있대요.
음,
일 년에. 그러니 근데 그럴 법해요. 근데 약간 그렇게 찍고 싶어요. 가까이 가서 찍고 싶음. 근데 그 정도로 아름다워요. 진짜 홀린 듯이 그렇게 빠질 수 있을 정도의 굉장히 아름다운 절경이었습니다.
아, 네.
어, 근데 화- 사진으로 보니까 굉장히 웅장하고 멋져 보이기는 해요.
또 가고 싶긴 한데 갈 수 있을까 싶은데 나중에 진짜 기회 되고 돈 되면 또 가고 싶어요.
네. 음,
돈 되면.
<laughs> 제일 중요.
음, 그쵸.
아, 그리고 이제 에피소드를 생각을 해봤는데 비가 왕창 내려서 이게 연착 연착 연착되다가 공항 노숙도 한번 해본 적이 있거든요.
아, 네.
어,
<laughs> 근데 약간 좀 해보고 싶었어요. 공항 노, 공항 노숙을 약간
아,
어?
로망이었거든요.
버킷리스트 달성이네?
<laughs> 약간 어 약간 낭만 있어 보여가지고.
<laughs>
<laughs> 근데 거기 의자가 노숙자들이 잠을 못 자게 다 이 의자 하나하나마다 다 손잡이가 있고 굉장히 불편하게 되어 있더라고요.
네. 아, 아, 눕지 못하게?
네, 그래서 어떤 분들은 그냥 카페트 깔린 그냥
네네.
네.
바닥에다가 그냥 주무시는 분들도 계시고, 근데
아,
어,
저는 차마 그러지는 못해가지고 의자에 앉아서 좋은데 이렇게 막 꾸벅꾸벅 하는데 이게 자꾸자꾸 이러면서 깨잖아요.
네.
<laughs> 그래서 거의 한숨도 못 자고,
음,
음,
그래서 아, 이거는 한 번만 경험한 걸로 족하다.
아하,
그래서 보통 에피소드는 그런 돌발적인 에피소드는 공항에서 주로 생기, <laughs>
그쵸. 음,
음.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그 이후부터는 계획적으로 움직이니까?
아, 계획이 또 틀어지기도 했어요.
아, <laughs>
가족여행을 갔을 때 막둥이는 안 갔거든요.
그랜드 캐니언?
네.
아, 예.
막둥이는 안 갔어요. 미국이 무섭대요. 총 맞는 게 무섭다고 안 가서 막둥이 빼고 어머니 아버지랑 여동생 저 이렇게 네 명이서만 갔는데 막둥이가 이제 코로나를 옮겨왔어요.
네네.
그래서 부모님이 옮았어요. 그래서 여행 일정에 차질이 생겨서 원래는 캐년투어 전에 엘에이를 여행하는 일정이 있었는데 그게 <laughs> 부모님이 격리 기간에 딱 걸려서 취소하고 다시 일정을 변경을 해야 되는 일이 있었는데 그때도 원래는 제가 다 입국 심사할 때도 제가 그냥 대표로 해, 할 생각에 부모님한테 그런 걸 안 알려드렸거든요.
아이고. 네네.
그래서 그것 때문에 또 표를 또 만들었죠. 어디 게이트로 가서 <laughs> 여기에서 입국 심사를 하고 <laughs> 오른쪽으로 가서 <laughs> 그런 일정들을 또 괜히 불필요한 업무가 하나 또 생겼던.
아, 음, 거의 여행사 수준인데.
네, 에피소드는 공항에서.
음.
<laughs> 굉장히 힘든 에피소드가 있었네요.
네.
예. 그럼 이번엔 조이님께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저는 스칼렛님처럼 저런 절망편인 <laughs> 에피소드는 없고요.
절망편. <laughs> 네네네.
그냥 좀 유쾌한 에피소드들이 많죠.
아, 유쾌한 거 어떤 게 있습니까?
어, 유럽 여행에서 에트르타라는 곳을 갔어요. 여기
에트르타는 어디 있어요?
유럽의 노르망디 지역에 있는 건데
음.
노르망디.
어, 여기가 에트르타예요. 그 되게 예쁜 해안 바닷가가 있고 이제 뭐 코끼리 바위가 있고 정말 예쁜 곳인데 그쵸?
어. 야, 이거 이쁘다. 응.
어, 제가 여기에서 가이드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프랑스는 화장실 변기에 그 커버가 없는 경우가 있다. 우리가 앉을 때 앉는 그 커버 있잖아요.
오. 네.
아, 그래요? 뭐 그런 것도 있구나 하고 하하하하 이러고 왔어요.
<laughs>
근데 이제 에트르타 가서 뭐 구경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버스 그 정류장까지 간 거죠.
네.
근데 갑자기 화장실에 가고 싶은 거예요.
아, 너무 많이 먹었어.
호호.
아, 왜 내가 카페 근처에 있을 때는 안 가고 싶었지? <laughs>
아, 큰일 났어.
네. 근데 그래도 버스 모여있는 곳, 주차장?
음흠.
거기에 화장실이 하나 있었어요. 근데 정말 들어가고 싶지 않게 생긴 화장실이었거든요.
아.
아,
나무로 이렇게 되어 있고.
아.
근데,
아, 아, 겉으로만 봐도 꾸릿꾸릿.
네.
<laughs>
<laughs>
근데 난 들어가야 돼. 어쩔 수 없어.
음.
아, 마려워.
그래.
<laughs>
어쩔 수 없다 해서 들어갔는데 들어가니까 변기 커버가 없는
네네.
어, 나, 아.
거예요.
근데 난 들어가야 돼. 어쩔 수 없어. 이 생리 현상을 난 막을 수 없어. 하고 이제 어떻게 <laughs> 여차저차 화장실을
<laughs> 해결.
예, 예.
이용했어요. 근데 그거는 지금 상상해도 되게 찝찝했던.
아하.
아, 예, 예, 예.
<laughs> 네. 근데 유럽에 그런 곳이 생각보다 많다고 하니까 여러분 조심하세요.
아,
꼭 카페에 가서 <laughs> 그냥 커피 한 잔 마시고 화장실을 이용하세요.
화장실.
음.
음. 그리고 이제 정말 좋았던 기억이 하나 있어요. 또 프랑스의 베르사유 궁전이 있거든요.
네.
그죠, 그죠.
거기에 정원을 제가 반, 잠깐 보여드릴게요. 정원만 이렇게 딱. 여기가 프랑스 베르사유 궁전이 진짜 넓어요.
이야, 맞아요, 맞아요.
정원이. 저는 궁전도 가봤고 정원도 가봤는데
음.
오,
궁전은 솔직히 노잼. 그냥 화려한 그 궁전을 보는 거였고 근데 정원이 진짜 넓은데 그때 제가 처음 갔었을 때 자전거를 렌탈을 했어요.
아, 그래요? 음.
정원에서. 근데 그 자전거 타고 다니는 게 너무 그 너무 좋았던 경험인 거예요.
음흠.
음,
근데 제가 그때 자전거 사진을 왜 안 찍었는지 모르겠는데 이 자전거 여기 보이시죠, 사진에.
네네.
어, 중간에 배고파서 푸드트럭 같은 데서 음식도 사 먹고 했던 이런
오.
고구마예요?
감자 같아요. 제 기억으로.
감자?
감자에다가 이렇게 야채들 안에 버무려가지고 음,
음. 맛있겠다.
오, 진짜 맛있겠다.
이거를 먹었던 기억이 있는데 이게 아직도 너무 좋은 거예요.
음.
그래서 다음에 또 베르사유를 간다면은 아, 자전거 렌탈해서 그냥 하루 종일 돌아다니고 싶다. 음, 이런 게 있습니다.
음,
앞에 이렇게 렌탈하는 곳이 있는 거예요?
제 기억으로는 있었어요. 네.
오.
야,
우리가 여행으로 갔으니까 가져갈 순 없잖아요.
아, 그쵸, 그쵸.
음.
그러면 자전거를 타고 여기 그 정원을 삥 둘르면서 돌아다니는 게.
여 정원이 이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아, 뭐, 그렇죠.
아.
진짜 넓어.
예,
여기에도 있고 저기에도 있고.
예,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제가 그 정원을 제대로 본 적이 없어요, 그때.
나 풀로.
네, 풀로 본 적이 없어요.
아, 그만큼 넓어서?
네, 진짜 넓어요.
근데 딱 이렇게만 봐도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네.
음. 아, 그 궁전에도 무슨 뭐 거울방인가 있지 않아요?
네, 거울의 방? 아, 근데 저는 어, 화려하네.
예. 아, 화려하네.
음.
음.
그리고 그 루이 십사 세였나?
네.
왕의 방에는 천장에는 그림이 없어요.
음.
보통은 신들의 그림이 있거든요.
오. 네.
근데 자기가 신보다 더 위다.
자기가 신이다.
어,
아.
맞아요.
자기가 신이다 해가지고 그림이 없다라는 그 기억이 남아요. 그래서 어, 대단한데?
맞아요, 맞아요.
이 자신감? <laughs>
태양왕 루이 십사 세.
네, 네.
맞죠? 예.
근데 음.
세계사에서 봤어요. <laughs> 아, 네.
근데 저는 뭐 하도 그 궁전을 많이 봐가지고 그냥 아, 되게 화려한 삶을 살았구나 이런 생각밖에 안 했고 오히려 전 정원이나 이런
음.
음.
나무 많은 곳 이런 걸 더 좋아하고 선호하는 편이라서 궁전을 음, 그쵸.
음. 아, 근데 진짜 멋있긴 하네요. 이게 실물로 봤을 때는 진짜 되게 장관이다라는 느낌이 딱 들 것 같긴 해요.
대신 날씨 좋을 때 가야 합니다.
예.
<laughs> 제가 이때는 진짜 날씨가 좋았기 때문에 되게 좋은 기억으로 남았을 거예요.
아하.
근데 두 번째 갔었을 때는 그때는 이제 궁전만 보느냐고 정원을 제대로 못 봤는데 날씨가 구렸어요.
네네.
아.
아,
그래서 그때는 음, <laughs> 정원 음 <laughs> 이런 느낌이었어요.
<laughs> 음, 정원이군.
음.
<laughs>
그래요. 대충 제가 이제 주워 듣기로는 아, 런던은 가지 마라. <laughs>
어, 아니요. 저 런던 갔을 때도 날씨가 굉장히 좋았어요.
아, 진짜요?
그래서 저는 제 여행지 첫사랑이 런던이에요.
오.
오.
제가 좀 그 세련된 옛날 건물들을 좋아하거든요.
네네.
근데 런던이 딱 세련된 느낌이에요.
아,
건물들이.
음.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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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그 진짜 막 그 옛날 구옥 느낌이 그대로 살아있는 게 되게 많다고 그래가지고.
네. 저는 런던의 건물을 사랑합니다. 근데 그때 진짜 좋은 기억을 갖고 있는데 아직까지도 두 번째 여행을 못 가고 있답니다, 런던은.
아하.
항상 다른 곳을 가가지고.
음. 아, 그래도 굉장히 여러 군데 많이 간 것 같아요.
음, 그런가요?
얘기를 들어보니까 뭐, 아,
근데 또 신기한 거는 스칼렛님은 미국 쪽으로 많이 가고 저는 유럽 쪽으로 많이 갔어요.
맞아요. 저 유럽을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아,
전 미국을 아직 한 번도 안 가봐서.
<laughs>
오, 그렇구나.
네.
신기방기.
되게 괜찮네요. 어, 야, 얘기 들어보고 또 사진도 보고 하니까 조금 막, 와, 재밌을 것 같긴 하다라는 생각도 들고 그래요.
아, 되게 재밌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쯤에서 한번 조금 비틀어가지고 망한 에- <laughs> 에피소드도 한번 들어볼까요? <laughs>
저는 보통 여행을 어떻게 하다 보니 가족 여행 이야기를 계속 하고 있는데 십구 년에 그, 그것도 십이월에 동남아 여행을 막둥이가 제대한 기념으로 해외여행을 다, 다녀오자.
네네. 이천십구 년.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때 막둥이 제대하고 얼마 안 돼서 바로 거기 베트남에 놀러 갔었거든요.
아, 베트남.
음.
네. 근데 이제 저는 몰랐는데 그때가 한창 이제 우기인가 그래요.
아, 비가,
아.
근데 태풍 시기랑 딱 겹쳐서
아, 태풍이요? <laughs> 보통이 아닌데? <laughs>
도착하자마자 비 오고 바람 불고 <laughs> 그래서 수영복을 혹시 몰라서 챙겨갔었거든요.
<laughs>
<laughs> 래시가드를 챙겨갔는데 일부러 또 숙소도 수영장 있는 곳을 예약을 해뒀어요.
네.
이렇게 인피니티 풀 이렇게 있는 곳을 예약을
음. 오.
정말 무색하게 <laughs> 예, 뭐 이렇게 활용을 한 번도 해보지 못하고 뽀송뽀송한 래시가드 그대로 집에 왔는데 계속 그렇게 있다가 왜 이렇게 산 한창 올라가면 좀 시원한 공간이 있어요.
근데 래시가드만 챙긴 사람 됐다.
바나힐이라는 옛날에 그 베트남이 이제 식민 지배를 당할 시절에 유럽에 있는 열강들이 거기에다가 휴양지를 세워놓은
음. 어,
아, 아, 네네네.
공간이 있거든요. 시원해서.
네.
네네네.
근데 그걸 구경하러 갔죠. 그 산 위에 있어서 그 절경을 볼 수도 있고 거기에 액티비티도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이어서 갔어요.
음. 네네.
그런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딘지 모르는 곳이 되었어요.
그런데.
네.
<laughs>
아, 뭔진 모르겠지만 굉장히 난리가 났. <laughs>
그 이거는 한국인가 베트남인가 <laughs> 어딘지 모르는 곳이
네.
이건, 이거는 비가 많이 내려서 그런 건가요?
되었어요.
아니면은 안개, 안개가
안개가 잔뜩 꼈는데요. 그 비가 오기도 했고요.
<laughs> 네네.
그래서 갑자기 우비를 사람들이 막 구매하는 거예요. 저희는 아직 케이블카 타고 이렇게 올라가고 있었는데 사람들이 내려서 다들 뭘 사고 있어요. 그리고 보니까 우비예요. <laughs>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가고 있는데 뭔가 불안하다. <laughs> 뭔가 밑에서 벌어지고 있다.
뭔가 사람들이 주섬주섬 하고 있어요. 뭐지? 이러면 막 색색깔의 우비들이 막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봤는데 그래도 풍경을 볼 수 있겠지? 그래도 몇 시간을 그래서 거기서 놀았는데 끝까지 풍경을 볼 수는 없었습니다.
<laughs> 아,
사실 저기가 산 위 정상 같은 곳이어서 저기에 이게 밑에
아, 네네.
아,
있는 그 공간이 보여야 되거든요.
아,
아, 풍경을 봤었어요, 저는.
<laughs> 선글라스도 가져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
<laughs> 네.
멋부리려고. 근데 마침 또 돌아가는 날 말, 맑더라고요.
원래,
내동 저렇다가 돌아가는 날 맑았어요.
아. 그러면은 이제 그 선글라스는 마지막 날만 썼겠군요.
네, 아까워서 공항에서 또 계속 끼고 있었어요.
<laughs> 아, 네네네네.
<laughs> 그리고 홍콩에서도 저렇게 위에 트램 타고 올라가서 볼 수 있는
네네. 음.
아,
공간이 있거든요.
아, 네네.
그날도 저랬어요.
아,
<laughs> 그래서
왜 하필 그때
왜요? <laughs>
네.
그날 그 시간에.
날씨 요정. <laughs>
아,
날씨 욕이 아닐까요?
날씨 요괴. 근데 조금 좋은 점도 있었어요. 저 그때 오사카에 유니버셜 스튜디오를 제 동생 둘 데리고 간 적이 있거든요.
네네.
그때 일월 달이었는데 비가 막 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비를 쓰고 갔더니 모든 어트랙션을 십 분 컷.
음.
그건 좋다.
사람이 없어서.
네, 사람이 진짜 없어서 그 블로그에서 검색해봤을 때는 막 이거 몇 시간 기다려야 되니까 오픈런 하자마자 저길 가가지고 줄 서가지고 이걸 타야 되고 막 그래가지고 그걸 보고 그렇구나 그렇구나 이러고 갔는데 사람들이 많이 없으니까 어 이게 뛰어갈 만한 가치가 있나?
오? <laughs>
그래서 설렁설렁 걸어갔는데 음, 어디든 십 분 컷.
게이득.
음.
네, 그래서 좀 좋았어요. <laughs>
아, 야, 또 그런 경우도 있을 수가 있구나.
네.
음, 이거는 망한 에피소드는 아니지만 <laughs> 그래도 어, 날씨가 망했다. 자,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엔 조이님 같은 경우는 이, 아, 나 이번엔 진짜 망한 것 같아라는 생각이 드는 에피소드 없어요?
아, 근데 전 사실 망한 적은 없는데 망할 뻔한 적은 있어요. 어떻게 망할 뻔했냐면은 제가 여행 가기 일주일 전에 발가락 골절 부상을 당했습니다.
네네.
위기.
이미 망한 거 아니에요?
아니요.
그러면은?
근데 이게 망하지 않았어요.
오,
왜냐면은 제가 일주일 전에 이제 발가락 골절이 되긴 했지만 저는 되게 회복력이 빠른 사람이에요.
네.
오, 부러워.
근데 의사 선생님한테도 저 여행 갈 수 있을까요? 물어봤어요. 근데 웬만하면 가지 말래요.
네.
하지만 전 갈 거예요.
<laughs> 왜 물어보셨나요?
<laughs> 네. 그래서 그냥 이제 전 가겠습니다 하고 반기스를 하고 갔죠.
아,
근데 처음 그 이, 삼 일은 좀 아팠는데 일주일 뒤에 가니까는 이제 걸을 수 있겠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때 여행 가서 제가 제일 잘 걸어 다녔어요.
어,
어. 근데 웃긴 게 제가 발가락 골절로 반기스를 하고 있었잖아요. 근데 드레스덴 투어를 가려는데 이제 그때 다른 이제 버스 투어라서 또 다른 여행객도 왔어요.
네네.
근데 거기에 저보다 더 심한 사람이 있는 거예요.
어,
그 사람은 어 맞아요.
목발 짚고 <laughs>
목발 짚었어. 그 사람은 여행 중이었는데 <laughs> 여행 중이었는데 다쳤대요.
진짜였어.
근데 이제 여행을 또 중단할 수 없잖아요. 음, 그분도
어,
도중이라,
<laughs> 나보다 더한 사람이 있었다.
어. 아, show must go on.
네.
<laughs>
도중이라 어쩔 수 없이.
어, 진짜 아무도 날 막을 순 없으셈.
네. 그래서 어, 발가락 골절로 망할 뻔했지만 나의 회복력 덕분에 <laughs> 아주 잘 다녔다.
음,
망하진 않았다.
오, 멋있어.
음, 어. 그럼 뭐 이제 뭐 망한 여행 에피소드는 앞으로 차후에 들어보는 걸로 하고.
아, 생기면 카톡
어,
<laughs> 어, 망해야 돼.
주세요.
저주하시는 건가요?
<laughs> 아니, 이게 아니라 에피소드를 뽑아내려면 망해야 돼.
근데 저는 가끔 이런 망한 것도 좋다고 생각하는 게 기억에 남아요.
맞아요.
어, 그쵸, 그쵸.
어, 기억에 남고 되게 재밌어요.
예.
나중에 내가 이런 경험을 또 언제 해보겠어.
음, 맞아요.
그쵸, 그쵸.
해외에서. 음,
그쵸, 그쵸. 아,
저도 그래서 공항의 이런 에피소드들을 사랑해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스칼렛님도 부러운 게 그 저도 공항 노숙은 해봤지만 그거는 근데 망해서 한 게 아니라 그냥 좀 비행기 시간이 너무 빠르고 친구랑 가는 거기 때문에 한번 노숙을 해보자 하고 했던 경험차 했던 노숙이지
음,
음,
그렇게 망해서 하는 노숙은 <laughs> 없었기 때문에 네 그런 경험도 그때 당시에는 좀 빡치겠지만 나중에 생각을 해보면 다 제, 되게 재밌었던 기억이거든요, 그런
네. 전 갑자기 비가 많이 와서.
음.
게. 그래서 그런 게 부러워요.
아, 참, 재밌습니다. 그러면은 막 여러 나라들을 돌아보신 것 같아서 그래서
곧 불혹의 작당 모의.